네, 안녕하세요. 천안아산 배방박사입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인데요. 어, 수도권에서 삼십 분 남짓 평택 생활권 테크노밸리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주 개인 사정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파격적으로 인하가 됐습니다. 어, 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십일억 정도 하던 매물이거든요. 근데 개인 사정에 따라서 이제는 팔억대 후반이면 이제 매입을 하실 수 있는 정말로 가성비 좋은 건물, 어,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인수가 삼억대, 예, 인수 가능한 매물입니다. 네, 소액 투자 가능한 매물. 네, 수도권에서 삼십 분 평택권 테크노밸리 산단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직주 근접이 가능한 건물입니다. 네, 보시면은 백삼십만 평, 여기가 이제 테크노밸리입니다. 상시 근로자 삼만 이천 명 정도, 그 다음에 현대 모빌리티 사업, 그 다음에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제조사들 약 삼백삼십 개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는 평택권 테크노밸리 산단 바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열일곱 세대로 구성된 오늘의 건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건물 주변인데요. 보면 우리 건물 도보거리고 첨단, 모빌리티, 그 다음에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들이, 산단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발 호재죠. 바로 우리 건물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천안 성환 국가산단, 네, 바로 위치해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어, 약 육만 명 정도 이제 이십팔 년도 이후에 인구가 유입이 됩니다. 그만큼 개발 호재도 있기 때문에 현재도 백 퍼센트 공실이 없지만은 앞으로 꾸준하게 임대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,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사무실 보이시죠? 대략 한 이십 평 정도 됩니다. 네, 주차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현재 법정 주차는 열두 대, 충분하게 주차장도 확보된 건물입니다. 현관도 보면은 예, 스테인레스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사 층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사 층은 네 가구, 투룸, 투베이, 원룸 두 개. 예, 주인 세대는 없고요. 어, 열일곱 세대 전체가 어, 원투룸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제가 사 층에 투베이, 그러니까 방 하나, 거실 하나 내부를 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, 욕실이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방, 거실, 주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투베이도 이게 건축 면적이 육십 평 정도 되다 보니까 상당히 좀 널찍합니다. 투베이 치고는. 예, 보면 욕실, 예, 우리 집, 우리 건물 바로 주변에가 중소중견 제조사들이 약 삼백삼십 개 기업 정도, 약 삼만 이천 명 정도 근-, 근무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가능하고요. 또 건물이 또 산단과 밀접하게, 예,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도 이렇게 백 퍼센트 공실 없이 운영되는 건물입니다. 일시적으로 현재 이제 나온 건물이고요. 바로 이틀 사흘이면은 바로 계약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공실 없이 회전, 회전이 정말 잘 되는, 에, 그런, 어, 상가주택이다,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창호도 두 개씩 있고, 예, 이런 two bay 같은 경우 요즘은 원룸보다도 이런 two bay를 선호하기 때문에 예, 우리 건물 굉장히 공실 없이 운영되는, 예, 백 퍼센트 현재 공실 없이 운영되는 건물, 어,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혹시 공실이 한, 하나 정도 이렇게 생기더라도 잔금 때까지 저희가 다 맞춰 드리니까 염려 없이, 예, 임, 예, 매입하신 다음에 바로 임대 수익, 예, 거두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. 네, 잠깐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사 층은 네 가구, 네, 투룸, two bay, 원룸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옥상도 보시면 우레탄 시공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잔금시까지 또 혹시 하자가 있다면은 현재 건축주가 완벽하게 수리해주는 조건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직장, 그 다음에 숙소, 우리 건물이죠. 네, 직주 근접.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공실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다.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아래층입니다. 삼 층인데 여섯 가구입니다. 여기는 이 층, 삼 층 동일하고요. 예, 세대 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투룸 두 개, two bay 두 개, 원룸 두 개. 그러니까 어떤 손님이든지 놓치지 않고, 어, 세입자로 이렇게 하, 에, 세입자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닥 면적이, 바닥 면적이 육십 평인데요. 이게 보시면은 가운데가 이제 중앙 로비식이기 때문에 복도 공간을 잡아먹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건물에 비해서 이제 방들도 널찍널찍합니다. 네, 이 층도 여섯 가구 동일합니다. 네, 투룸이 두 개씩, 예, 되어 있습니다. 네, 복도도 굉장히 널찍하죠. 타일 상태도 하나 크랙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, 네, 이천십칠 년도 건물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